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오늘 2월 마지막 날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영상은 3월 1일날 올라갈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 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 분명 올타디 제작자들이 겨울이 가기 전에 올타디X를 내놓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였거든요. 이번에 약속을 꼭 지킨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3월이 되었는데도 아직까지 게임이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하긴 하네요. 여기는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작년 11월부터 이렇게 여러가지 글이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게임 올타디X가 나올 거라고 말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겨울을 넘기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delay가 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늦춰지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웬걸? 바로 어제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Happy End of February. 보면은 2월 마무리를 잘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너무한 거 아니냐? 야, 2월은 우리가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마무리를 했어야지. 여기에 보면은 겨울이 가기 전에 분명히 게임을 내놓는다고 했잖아. 네이버를 찾아보시면 이렇습니다. 분명 겨울은 12월부터 2월까지가 겨울이고요. 3월부터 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봄인데, 와, 제작자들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실화냐? <laughs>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설마 겨울이 내년 2월까지 말하는 거 아니겠지? 올해 2월 아니었냐? 내년 2월이었냐? 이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아니, 진짜 맨날 거짓말만 하는 올스타타워디펜스 제작자들입니다. 이건 좀 선을 넘은 것 같긴 하네요. 보시면 지금 여러가지 것들이 많이 공개가 되고 있긴 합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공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도 공개가 되었고요. 맵들도 이렇게 공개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별다른 소식이 아직까지 없어요. 분명히 제작자들이 올 겨울이 지나가기 전까지는 올타디X가 나온다고 하였는데 이번에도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언제 나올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밥 먹듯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는 여전하네요. 이러다가는 올타디X도 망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요새 여러가지 디펜스 게임을 하고 있지만 올타디만한 것을 찾지를 못했어요. 사실 올타디가 제일 재밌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대체 왜 게임이 잘 안 나오는 거야? 아, 너무 속상합니다. 하여튼 이번 겨울에 나온다는 말은 순전히 뻥이었고요. 과연 언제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 또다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